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는 동안에 수많은 위험과 협박과 고통 속에서도 늘 그가 믿고 의지했던 것은 하나님은 오늘 또 살아계셔서 섭리하고 계신다고 하는 믿음입니다. 모든 힘과 능력과 그리고 모든 역사의 원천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어려운 종교개혁을 앞장서서 이루어 내었던 것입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온갖 먹구름과 고통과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저 먹구름 위에 여전히 태양은 빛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섭리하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믿고 오늘 또 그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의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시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을 꺾이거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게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악인들을 어둠 속에서 멸망시키신다. 사람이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엘가나는 라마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으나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곁에 있으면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 아멘. 한나는 자식을 낳지 못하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통곡으로 기도했고, 하나님이 한나의 눈물과 기도를 보고 들으시고 이제 그에게 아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가질 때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그는 이제 사무엘이 젖을 떼는 때쯤 그 사무엘을 데리고 이제 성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그를 바치게 됩니다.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그래서 나도 이 아이를 주님께 바칩니다. 이 아이의 한평생을 주님께 바칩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거기에서 주님께 경배하였다 그랬습니다. 서원한 대로 내 자식의 한평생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막 젖을 때 나이입니다. 아장아장 걸어다니면서 얼마나 귀여움을 독차지했겠으며 얼마나 귀여운 모습이었겠습니까? 아마 남자들도 그렇지만 배 하나 낳은 여성의 입장에서는 그 자식을 떼놓는다고 하는 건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이고 그 보고 싶으면 말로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아들을 주님께 바치고 주님께 감사의 찬양, 감격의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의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그는 자식을 떼어놓는 슬픔보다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역사하시고 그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그가 기쁨이 가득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쁨이 가득하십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여러분들이 모든 환경과 처지를 떠나서 언제나 여호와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적으로 벌받을까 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한나와 같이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사람의 신앙생활은 힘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율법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예배 가는 것도 힘들고 귀찮고 찬양과 기도하는 것도 힘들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늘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사랑 그 은혜에 감격해서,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격해서 남이 뭐 뭐라고 하지 않아도 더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눈물로 찬양하게 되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는 그 감격이 있고 눈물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박국이 일찍이 이렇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여기 하박국은요, 뭐가 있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안 했어요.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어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일명 절대적 감사, 절대적 기쁨이라고 합니다. 왜 절대적이냐면 이건 결코 누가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는데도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에게 무엇이 그 기쁨과 그 감격을 빼앗아갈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절대적 감사, 절대적 기쁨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무엇이 있어서도 감사하고 기뻐하지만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절대적 감사, 절대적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언제나 감사해서 항상 여러분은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 여호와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이 은혜로 자기가 얼굴을 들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원수들 앞에서 내가 자랑스럽게 됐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인하여 자기는 기뻐한다 그랬어요.
이 말 한 이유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브닌나에게 온갖 수모와 그리고 어, 업수이 여김을 당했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일 장 육 절 말씀에 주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아 놓으셨으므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는 한나를 괴롭히고 업신 여겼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업수이 여김을 받았어요. 가서 그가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서 아들을 주시고 이제는 브닌나 앞에서도 누구 앞에서도 아들을 낳은 여인으로서 고개를 번쩍 쳐들고 떳떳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의 원수와 같은 브닌나 앞에서도 내가 자랑할 게 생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구원의 기쁨으로 내가 참을 수 없는 기쁨이 있고 슬픔과 눈물이 변하여 노래와 찬양과 춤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삼십 편 사 절 말씀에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 오면 기쁨이 넘친다. 성도 여러분, 저녁에는 내가 눈물이 기숙할지라도 눈물로 밤을 지새울지라도 내 눈물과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아침에는 기쁨이 충만한 감사가 넘치는 감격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한나는 선포하고 있죠. 이 절 말씀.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이 주님 같은 분은 세상에 없습니다. 주님같이 거룩하고 반석 같은 분, 변함이 없으신 분, 한결같으신 분, 끝까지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고 찬양하고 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에게도 이 감격의 찬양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찬송이 있어요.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울컥하면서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라는 찬양이에요. 가사 내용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저는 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목회가 괴로울 때마다 늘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찬양할 때마다 두 손 높이 들고 내 마음 알아주실 분, 내 마음 위로해 주실 분, 내 마음 만져주시는 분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온통 이게 토해내듯이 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보았지만 내겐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찬양하며 눈물을 흘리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처럼 내 마음 어루만져 주는 분 아니 계십니다. 주님처럼 내 마음을 아시는 분도 없고 주님처럼 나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분도 없습니다. 주님처럼 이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입술에서 이 한나의 찬양처럼 주밖에는 없다고, 이 세상에 주님밖에는 없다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쁨과 감격이 있기를, 그 기쁨과 감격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인간들이여 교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 절 말씀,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 보시는 분이시다. 인간이 뭘 좀 이루었다고 브닌나처럼 자기는 아들이 있고 한나는 없으니까 뭘 좀 있다고 뭘 좀 이루어 놨다고 그저 교만을 떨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 함부로 입을 놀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알고 계시다 그랬어요. 겸손하라는 말이죠. 사 절 말씀, 용사의 활은 꺾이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 다시 돌아오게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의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좀 가졌습니까? 교만할 거 아니고요. 좀 가난합니까? 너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절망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모든 건 하나님의 것이다. 이 말은 모든 건 하나님 섭리 아래 있다. 이 땅을 하나님이 이 땅에서 기초로 올리셨다는 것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앞에 감히 교만하지 말아라. 겸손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절대적인 찬양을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을 믿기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 말씀, 주님께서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악인들을 어둠 속에서 멸망시키신다. 사람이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 여러분, 교만을 떨고 먼저 있다고 자랑스러워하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을 업수 여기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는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지만 악한 자들은 망하게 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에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내가 비록 눈물을 흘리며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정해 주실 것이고 함께해 주실 것이고 지켜주실 것이고 역전케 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일생의 발걸음을 반석 위에 놓은 걸음처럼 든든히 세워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길은 망할 것입니다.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산산이 부서질 거예요. 그래서 십 절 말씀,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악인은 망할 것입니다. 사탄은 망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올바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이기게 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상황이 어떠십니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분명한 것은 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섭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은 내 모든 상황 속에서 반드시 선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주시는 모든 것은 다 좋은 것이라는 겁니다. 비록 나는 지금 힘들고 괴로워도 결국은 다 선을 이루실 거기 때문에 다 좋은 것만 주신다 하는 그 믿음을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저녁에는 눈물이 흐르는 고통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감사와 찬양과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여호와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며 오늘 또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이 세상에 하나님같이 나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는 분은 없네 찬양하면서 오늘 또 오직 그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는 눈물이 있고 고통이 있고 상처가 있어도 주님은 반드시 그 눈물이 변하여 찬양이 되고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며 그 모든 괴로운 상황 속에서 우리를 춤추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나를 그처럼 사랑하며 나를 그처럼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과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없음을 고백하는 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그런 거예요. 오늘 아픔이 있죠. 눈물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더욱 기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왜요? 그 하나님은 결코 나를 눈물로 놔두시지 않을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눈물조차도 선을 이루게 하시고 그 눈물은 기쁨으로 반드시 변화시켜주고 역전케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격해서 고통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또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주님처럼 내 나를 아시는 분도 없고 주님처럼 나를 그처럼 사랑하시는 분은 없네. 주밖에 없네 찬양하면서 오직 주님 붙들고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Your mercy flows like a river wide, and healing comes from your hands. Suffering children are safe in your arms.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